사진 환팩을 하나 더 해줄게. 타운에서 실제 이 여자 둘이서 할 때 내게 운명 같은 방 안에서 울부짖음을 듣고 실제 돌아가시기 일보 직전에 한의원 사건이야. 간호사 사장 힘으로써 더 이상 못 이길 때 두 분이 나이 잡수고 맹정신으로 처음으로 내 앞에서 다 보여줘. 담에서 사진 찍기, 카메라에다 인출하기, 자기 본인 둘이서 여성으로서 뭘 잘못했길래 난데없이 삼북동에서 죄를 껴안고 죽어야 되는가. 그 여자의 한이야. 그리고 마지막 나를 벗삼아서 인계가 어디라고 언니라고 가르쳐줘. 그래서 내가 제명해지는 신우 올케 사이를 나날이 뒤집어 알고 사진 한 장으로 인터넷 날려서 사주팔자 없이 사람의 재수명을 소건 소환장에 올리지도 못하게 힘을 팍팍 떨어뜨려서 죄수자 지명한테 사진 날리고 지금까지 놀아난 네 죄는 내가 알고 있는 그 주민등록증 사진 낯짝으로 길 떠나서 차 위반처럼 헬멧 안 썼은 게 면허증 내놓으라고 말했던 그 말 자백에 지워 기백에 지워 산채로 운전면허 갖고 사람을 죽인 살인자처럼 위축되면서 취, 취재당한 취, 취직 운권은 여기서 이렇게 다 못 보내. 내가 실제 말해서 네 가족처럼 얄팍하게 아버지라 했으면 재산이 홀랑 다 나가고 없어. 그러나 마지막 일어난 내 병이 여자라서 내 스스로 네 가족을 싹 이겨. 알았음. 여성 최초로 간호사 전문의도 없이 보좌관도 없이 의사가 원한다고 해서 옆에서 약 챙겨주고 말 도우미가 진짜 간호사였으면 내가 실제 시체로 안 일어나. 엊그저께 지구대 앞에 있었던 한의원 한의사 사건 네 가족이 메마르게 네 딸을 앞세우고 주장하면서 내 뇌에다가 명령 내려는 쇠사를 껴놓은 거 맞아. 그 쇠사슬이 방심 않고 방사능을 말라주겠다고 하지 마. 내 해말 같던 한평생 지분을 네 가족이 갖고 놀을 때 나 실제 보조 간호사를 처방하라고 말하고 싶었던 내 울컥함이 평생 네 고진감래 성희롱죄 말미암아 너를 보지도 못하는 암매장권 사유권에 보살도 못하고 여지껏 개인병원에 깊이 머물었다만 너와 같은 환자는 곧 내가 지적 안 해도 누군가가 떨어치겠지. 그만해. 네 할아버지가 도지사면 분명히 너는 우격다짐하고 간호사라는 이름으로 간호사 옷을 입고 사람을 죽일 수 있는 것도 보여줬어. 앙케이트 조사 들어가도 돼. 그러나 나는 이 집에서 이렇게 안 밀려나. 알고 조심들해.